안녕하세요. 스웨터 공방입니다. 오늘은 코바늘로 모자 뜨는 거 알려드릴 거예요. 저는 모사용 코바늘 팔 호 사용했고요. 같은 바늘 쓰시더라도 사이즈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사이즈 한번 재서 보여드릴게요. 여기 모자 지름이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. 음, 일반 성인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여기서 더 크게 하실 분들은 원형코에서 늘리는 부분을 뭐 한두 단 정도 더 늘리시면 되고, 더 작게 하실 분들은 네, 한 십육 센티미터, 뭐 십칠 센티미터, 뭐 아이, 아이 사이즈는 더 작게 이런 식으로 지름을 먼저 맞춰서 조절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옆면 보시면 정수리부터 쟀을 때 저는 한 십삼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까지는 늘리지 않고 여기서 이렇게 쭉 내려와서 떠줬어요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늘리기 시작해서요. 어, 뒤걸어뜨기 여기 무늬 한 단 넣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두 단마다 한 번씩 계속 늘리는 단이에요. 그래서 총 옆면 길이 재보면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이 옆면 길이도 써 보시면서 중간중간 네, 확인하면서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도안을 한번 보고 갈게요. 네, 보시면 여기 윗면 뜨고요. 옆면 일, 옆면 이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, 모자 윗면 보시면 원형코로 만들어서 짧은뜨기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일곱 코로 시작해서 계속 늘려가는 방식으로 할 거예요. 늘렸던 자리에서 계속 늘려줄 거고요. 음, 단수 표시링이나 뭐 표시할 수 있는 도구 사용해서 시작점 표시해 주셔야 뜨기가 좀 편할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열두 번째 단 보면은 열 코 뜨고 이렇게 늘리는 부분이 나와요. 그래서 여, 여기까지 늘리고 이제부터 십삼 단은 그냥 한 단 뜨고, 그 다음에 옆면 일로 넘어가서 뒤걸어뜨기 한 단 뜨고요. 십오 번, 십오 단부터 이십오 단까지는 늘리지 않고 그냥 쭉 뜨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십육 단째에 열한 코 뜨고 늘리고, 어, 이거 반복해서 구십일 코 되면 또 한 단 뜨고, 그 다음에 이십팔 번부터 보시면 뒤걸어뜨기 무늬 한 단 떠주고요. 그 다음에 늘리는 단, 그냥 뜨는 단 이렇게 반복해서 백십이 코까지 늘리신 다음에 짧은뜨기 세 단 뜨고 마무리를 하는 방식입니다.
코바늘 처음 하신 분들은 반드시 원형코 뜨는 거, 그 다음에 짧은뜨기, 어, 짧은뜨기 두 코 늘려뜨기 연습하셔야 되고요. 뒤걸어뜨기가 나오는데 이거는 뭐 뜨면서 제가 설명해 드릴 거니까 크게 뭐 어렵지는 않아요. 저는 실을 이렇게 잡고 뜨거든요. 원형코 해볼게요. 원형코는 이 상태에서 실을 한 번, 두 번 이렇게 감아주세요. 그리고 바늘을 이 감은 이 두 가닥 실을 통과해 주시고 여기 걸려있는 실을 감아서 이 사이로 빼주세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사슬을 한 코 뜨는 거예요. 이렇게. 다음에 손가락에서 빼주시고요. 이제부터 짧은뜨기 일곱 코를 뜰 거예요. 여기 큰 구멍에 풍덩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일곱 코 됐어요. 그럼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첫 코에 단수링 한번 걸어볼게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여기 먼저 걸어 놓고요. 어, 이제 여기 원형코 잡았던 부분을 오므려 줄 건데 이 짧게 남은 실을 살살살살 당겨보세요. 그럼 한 가닥이 먼저 이렇게 줄어들잖아요. 이거를 먼저 당겨 주셔야 돼요. 이렇게 당겨 주신 다음에 다시 짧은 실을 살살살살 잡아당기면 네, 잡아당기면 이렇게 오므려지죠. 이렇게 해놓고 나서요, 두 번째 단 시작을 해볼게요. 두 번째 단은 이 처음에 떴던 일곱 코에서 다 두 코 늘려뜨기로 늘려줄 거예요. 그럼 총 열네 코가 되겠죠. 칠의 배수로 계속 늘어나요. 첫 코, 여기 단수링 걸려있는데 이 부분에 바늘 넣어서요, 짧은뜨기 두 코를 뜰 건데요. 첫 코는 이렇게 한 코 떠놓은 상태에서 단수링을 옮겨주시는 게 좋아요.
제가 지금 한 코 떴죠? 그럼 여기다가 단수링 걸어줄게요. 그 다음에 같은 구멍으로 들어가서 짧은뜨기 하나 더, 이렇게 지금 여기 첫 코에 짧은뜨기가 하나, 둘, 두 개 들어갔어요. 그럼 그 옆으로 넘어가서요. 여기도 짧은뜨기 하나, 둘, 그 옆으로 가서 한 구멍에 하나, 둘, 다 두 코씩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보시면 여기가 단수링 걸려 있고요. 그럼 이게 마지막 코가 되겠죠? 두 번째 단에. 그럼 여기도 하나, 둘, 이렇게 두 코 늘려뜨기로 모두 떠줬어요. 코수 한번 세볼까요? 여기서 이게 첫 코니까요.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두, 열네. 열네 코 뜨면 맞게 하신 거예요. 그럼 이제 세 번째 단 뜰 건데요. 세 번째 단은 한 코 뜨고 그 옆에서 두 코 늘려뜨기, 또 한 코 뜨고 늘려뜨기, 이런 식으로 하는데요. 단수링 걸려있는 부분 여기 첫 코에다가 바늘 찔러 넣어서 짧은뜨기 떠주시고, 이렇게 첫 코 뜬 다음에 단수링 걸어 놓는다고 했잖아요. 이 상태에서 첫 코에 반, 단수링 걸어주세요. 자, 한 코 떴으니까 그 옆으로 가서 늘려요. 하나, 같은 자리에 둘. 그리고 나서 그 옆으로 가서 한 코 뜨고 늘리고, 한 코 뜨고 늘리고, 한 코 뜨고 늘리고 반복입니다.
네, 늘리는 것까지 해서 세 번째 단을 마무리했어요. 여기 도안에 보시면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늘려준 자리에서만 늘리고 있어요, 코를. 원형뜨기 같은 경우 동그랗게 하기 위해서 중간중간 두 단마다 뭐 코 늘리는 부분을 바꿔주기도 하는데요. 저는 이번 코바늘 모자는 조금 쉽게 하기 위해서 같은 자리에서만 늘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왔을 때 여기가 지금 첫 코잖아요. 마지막 코는 다 늘리는 걸로 끝나요. 십이 번째 단까지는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잘 늘리고 있는데 어, 만약에 늘리는 걸로 안 끝났다 그러면은 어느 부분에서 틀렸을 수 있으니까요. 그 단은 다시 한번 체크를 해 주시고요. 세 번째 단 코 늘리는 부분으로 끝났으니까요. 이제 네 번째 단 시작할게요. 단수링 걸려있는 단에서 첫 코 떠주시고 그 다음에 단수링 걸어주시기. 네, 이렇게 뜬 다음에 이번 단은 두 코 뜨고 늘리는 거니까요. 하나, 둘 뜨고 그 옆으로 가서 늘려주세요. 그 다음에 또 하나, 하나 뜨고 늘리고 하나, 하나 늘리기. 네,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떠주시는 거예요. 두 코 뜨고 늘리는 것까지 해서 이번 단이 끝났고요. 이번에는 세 번, 세 코 뜨고 늘리기. 계속 똑같이 반복되기 때문에 열 코 뜨고 늘리는 것까지 하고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. 단수링은 계속 첫 코에다 걸어주세요. 지금 열두 번째 단까지 떠놓은 상태고요. 열 코 뜨고 늘리는 것까지 했어요. 그럼 이제 열세 번째 단은 늘리는 코 없이 팔십사 코 가지고 한 단을 뜨는 거예요. 계속해서 단수링은 첫 코에 걸어주세요. 한 단 뜨겠습니다.
네, 한 단 다 떴고요. 이제 옆면 일로 갈게요. 옆면 일 보시면 여기 열네 번째 단이거든요. 뒤걸어뜨기 한 단이에요. 뒤걸어뜨기는 어떻게 하느냐. 네, 이 상태에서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찔러 넣으시고요. 다시 이렇게 뒤로 찔러, 찔러 넣으세요. 다시 보여드리면 여기 뒤에서 앞으로 바늘 나오고 다시 뒤로 나가요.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실 걸어서 이렇게 쑥 당겨서 짧은뜨기 떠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하고 나서 단수링 첫 코니깐요. 걸어주시고 그 다음 코로 갈게요. 다음 코는 이 바늘 나갔던 부분으로 다시 들어와서요. 앞에서, 아, 뒤에서 앞으로 들어온 다음에 이렇게 뒤로 빼주시고 짧은뜨기, 또 뒤에서 앞으로 나온 다음에 다시 앞에서 뒤로 짧은뜨기. 네, 그럼 이런 무늬가 나와요. 이렇게 한 단을 쭉 뜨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뒤걸어뜨기 다 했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게 첫 코, 이게 뒤걸어뜨기 마지막 코. 그럼 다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짧은뜨기 뜨면 되는데요. 어, 코가 팔십사 코가 맞는지 한번 확인을 꼭 해주세요. 열다섯 번째부터 스물다섯 번째 단까지는 짧은뜨기 증감 없이 그냥 쭉 뜨는 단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단수링 꼭 걸어주시고 계속해서 짧은뜨기 뜨겠습니다. 열한 단 다 뜨고 올게요.
스물다섯 번째 단까지 짧은뜨기 한 단씩 뜨는 거 다 했어요. 그럼 이제 이십육 번째 단 보시면 아까 우리가 윗면에서 열 코 뜨고 늘리는 것까지 했잖아요. 그럼 바로 연이어서 열한 코 뜨고 늘리는 거를 하는 거예요. 만약에 센치 맞춰서 하시는 분들 중에 코수가 다르게 나오시는 분들은 내가 만약 실이 더 굵어서 여덟 코 뜨고 늘리는 것까지가 윗면이 끝났다. 그러면은 아홉 코 뜨고 늘리는 걸로 옆면 늘리니, 늘리는 거 시작하시면 되는 거고요. 만약에 여기서 윗면에서 열두 코까지 늘렸다 하면은 열세 코부터 시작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조절해서 뜨시면 되겠고요. 어, 제가 이 늘리는 부분 만약에 여기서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네 번을 늘렸잖아요. 근데 어, 실 굵기와 바늘 사이즈에 따라서 그게 또 차이가 날 수 있으니까 너무 도안 똑같이 하지 마시고 사이즈 재가면서 해보세요. 그럼 이번에 이십육 번 단 할게요. 첫 코 뜨고 단수링 옮기시고, 자, 하나 떴으니깐요. 열 코 더 뜬 다음에 늘릴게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열한 코 뜨고 한 구멍에 두 코 떠서 늘릴게요. 그 다음에 또 열한 코 뜨고 늘리고 계속 반복해서 하시면 이 시작코 바로 전이 늘리는 걸로 끝나요. 쭉 한번 떠볼게요. 하나, 둘, 네, 열한 코 뜨고 늘릴게요. 그럼 이번 단은요, 지금 여기까지 하셨으면은 구십일 코가 되거든요. 그럼 한 단은 그냥 뜰게요.
다 떴습니다. 그럼 이십팔 번째 단은 뒤걸어뜨기 한 단이에요. 뒤걸어뜨기 <clears throat> 아까 한 거랑 똑같은데요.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찔러서 짧은뜨기 하시는 거. 첫 코 뜬 다음에 단수링 걸어 놓고요. 자, 그 옆으로 가서 뒤에서 앞으로 찌른 다음에 다시 뒤로 찌르기. 이렇게 이렇게 짧은뜨기 한 단 뜨겠습니다. 여기까지 떠서 지금 구십일 코 됐어요. 구십일 코가 맞는지 코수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다음 단은 여기 이십구 번 열두 코 뜨고 늘리는 차례예요. 어, 그렇게 해서 일곱 코 늘리면 총 구십팔 코 되고요. 그 다음에는 짧은뜨기 가지고 한 단 뜨고, 그 다음 단은 삼, 열세 코 뜨고 한 번 늘리고, 그리고 한 단 뜨고 열네 코 뜨고 늘리고, 이렇게까지 다 하시면 백십이 코가 돼요. 여기까지는 아까 했던 거와 계속 같은 방법으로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요. 백십이 코까지 늘리고 삼십사, 삼십오, 삼십육 짧은뜨기 한 단까지 뜨고 다시 돌아올게요. 자, 여기서 첫 코 뜨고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두 개 뜨고 늘렸어요. 어, 저는 백 그램짜리 실 썼는데요. 여기서 실이 끝나거든요. 실 연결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연결할 새 실을 이렇게 손에 걸어 놓으시고요.
여기서 짧은뜨기 뜰 때 이렇게 한번 실 감아서 나와서 두 가닥 걸려 있을 때 새 실을 걸어서 빼주세요. 이렇게. 그 다음에는 짧은뜨기 똑같이 해주시면 되는데 이 새로 연결한 실을 같이 감춰주시면 나중에 마무리하는 과정이 조금 편해지니까요. 이렇게 한 가닥은 이, 이쪽 단 뜨면서 감추고 있고요. 여기 남은 거는 나중에 돗바늘이나 아니면 다음 단 뜰 때 이렇게 끌고 올라와서 감춰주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늘린 부분이고요. 하나, 둘, 세 개 떴으니까 열두 코가 될 때까지 뜨고 또 늘릴게요. 여기서부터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하나, 열둘. 이 정도 감췄으면 이거는 그냥 놔두고요. 네, 요렇게 연결하고 열두 코 뜨고 늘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다 떴으면요, 실을 잘라주세요. 그 다음에 단수링은 제거해주시고 바늘을 위로 쭉 들어 올려서 실을 빼내주세요. 이 상태에서 돗바늘에 끼워줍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 첫 코, 첫 코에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바늘 통과해 주시고, 그리고 여기 마지막 코 여기로 이 사이로 이렇게 실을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 안쪽에서 정리를 해볼게요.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서요, 이 라인으로 한번 실을 감춰 보겠습니다. 매듭을 따로 묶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감춰 주셔야 잘 풀리지 않아요. 이렇게 이렇게 돗바늘로 쭉 통과해 주신 다음에 실이 뭉쳐, 뭉쳐져 있지 않게 펴주신 다음 가위로 짧게 잘라주세요.
여기 안쪽에 또 실 연결한 부분 있잖아요. 그런 부분들도 방금 했던 것처럼 이렇게 돗바늘로 쭉 통과해서 감춰주시면 되고, 여기 가운데도 자, 요렇게 완성이 됐는데요. 사이즈가 조금 크더라고요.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샘플 사이즈는 이, 이 실보다 얘가 조금 더 굵어가지고 같은 팔 호로 떴더니 좀 크게 나왔어요. 네, 이 정도로 차이가 나는데, 어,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꼭 써보시면서 사이즈는 조절을 해주세요. 자, 코바늘 모자 마무리 하겠습니다.